저번 시간에 저희 장거리 송전선로에서 거리에 따른 phasor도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그거를 연결을 조금 시켜가지고 이제 페란티 현상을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보셨죠? 이렇게 알파 플러스 J 베타, 요게 거리에 따라서 어떻게 변해가냐. 그래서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빨간색 벡터가 뭐 예를 들어서 이게 100km라고 하면 이게 뭐 예를 들어 200km다. 그리고 이거는 입사파의 관점이고 이것도 입사파의 관점입니다. 빨간색 벡터입니다. 빨간색 벡터. 그리고 이거는 100km일 때 이거는 반사파의 관점이죠. 이거는 200km. 네, 반사파입니다. 그래서 벡터도를 우리가 그려보면 입사파 더하기 반사파, 이게 바로 송전 전압 VS를 나타낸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0km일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벡터 있죠. 이 빨간색 벡터, 이 빨간색 벡터랑 이 파란색 벡터 반사파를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 벡터 보이시죠? 이 노란색 벡터, 요 벡터, 요게 바로 VS가 되고 VR은 어떻게 되죠? 이 값 그리고 이 값이죠. 이 값에다가 두 배를 한 값이다. 이게 바로 VR이 된다. VR. 그래서 말단이 오픈일 때 우리가 항상 VR이 VS보다 크다. 그럼 저희 회로 이론에서 항상 뭐 이런 회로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런 회로요. 그러면 이게 4V다. 4V의 전압을 가해주고 이게 2옴, 2옴이다 하면 여기가 2V면, 왜냐면 이렇게 가는 이 암페어 자체가 1암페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접지를 해줬다 가정을 해주면 4V 했다가 1암페어가 지나가면서 전압 강하가 여기에서 전압 강하가 2V가 일어나므로 4V에서 2V를 차감을 해주면 이쪽 노드 보이시죠? 이쪽 노드가 2V가 된다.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볼트도 몇 볼트죠? 네, 2V다. 2V다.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개방이 돼 있는데 전압이 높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뭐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이런 우리 회로 이론상에서 보는 이런 회로는 집중 정수입니다. 집중 정수. 그래서 집중 정수를 가정을 해보고 우리가 이러한 phasor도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집중 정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선로상 길이가 아주 짧다. 그래서 L이 0으로 갈 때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J 베타 L도 0이고 알파 L도 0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베타 L에 대한 이런 위상 자체도 없게 되고 손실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입사도 입사파의 크기가, 입사파의 전압 크기가 여기 이거 보이시죠? 빨간색 2분의 VR이 되고 반사파도 우리가 2분의 VR이고 위상 차이도 없지 않습니까? 거리에 따른 위상 차이도 없기 때문에 2분의 VR 2분의 VR 이게 더해져서 우리가 평상시 보는 이 VR, 이게 VS랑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분포 회로 정수에서 이런 페란티 현상을 다뤄왔으면 이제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집중 회로에서 어떻게 다뤄질까 페란티 현상이, 이런 문제에 좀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 제가 유도를 해드렸죠. 이렇게 된다. 집중 정수가 되면 사단자 정수가 이렇게 된다. 제가 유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중거리 회로를 가정하지 않고 단거리 회로를 가정을 해서 저희가 집중 정수에서 페란티 현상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걸 좀 단거리로 제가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거리로 가정해 주게 되면은 이런 집중 정수 사단자 정수에서 이게 삭제가 되죠. 그래서 1 J 오메가 L 선로 인덕턴스입니다. 이게 그리고 0, 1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픈일 때는 ER과 ES가 어떻게 되죠? 예, 동일하다. 예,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발전기, 제가 지금까지는 발전기에 대해서 뭐 별말 하지 않았죠. 근데 이게 오픈이 되면 우리가 이 선로 끝단에 이런 커패시터가 있다고 가정을 해줍니다. C 부하가 있다. 예, 이럴 때 어떻게 되냐? 왜냐면 당연히 우리가 오픈이 돼 있으면 이런 커패시터의 정전 용량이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C 부하라고 우리가 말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C 부하의 정전 용량이 생겼을 때 집중 정수에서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표현이 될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VS, 이런 발전기가 설치가 돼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아까 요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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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이거는 1Z01 제가 많이 강조를 해드렸죠. 아까도 예, 1J 오메가 L 선로 0, 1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단에 이런 커패시터가 있다. 예, 이렇게 가정을 해줍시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런 전압 방정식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VS는 J 오메가 L에다가 이 선로를 흐르는 이 I 값을 곱해준 이 J 오메가 L I에 이 수전단 전압 VR을 더해주면 요게 된다. 예, 이게 바로 전압 방정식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I 같은 경우에는 VS에 J 오메가 L 플러스 J 오메가 C 분의 1, 예, 이런 전류 방정식이 세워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근데 우리가 유념을 해둬야 될 것은 이 1분의 J 오메가 C의 값이 J 오메가 L 값보다 월등하게 크게 됩니다. 월등하게 크게 돼서 이건 곧 J 오메가 C VS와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니까 에너지 레벨 자체가 VS, VR이 이렇게 동일하다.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가지고 자, 한번 살펴봅시다. 이 1번 방정식에서 J 오메가 L에다가 I가 J 오메가 C VS 더하기 VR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LC VS 더하기 VR이 됩니다. 그래서 VS 이걸 이쪽으로 넘겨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면 VS로 묶어주게 되면 1 플러스 오메가 제곱 LC 괄호 닫고는 VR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같다라고 가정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우리가 이런 말단에 J 오메가 C 이런 선로 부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주면 오메가 제곱 LC만큼 크기가 커지게 된다. 요것만큼 요 인자 보이시죠? 예, 요 인자 때문에 우리가 VR의 값이 VS보다 이만큼 커지게 된다. 좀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러면 오메가 제곱 LC에서 오메가는 2파이 F가 되고 L의 값은 아까 L의 누설 리액턴스가 포함이 됩니다. 발전기의 누설 리액턴스랑 L의 선로 리액턴스가 포함이 된 값입니다. 그리고 C 여기에서 우리가 이것과 이것은 바꿀 수가 없죠. 바꿀 수 없다. 투자율과 유전율에 관계된 값이기 때문에 공기 중에 우리가 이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메가 제곱 LC에서 L의 값을 낮춰주려면 L 누설 리액턴스 값을 줄여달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페란티 현상을 없애려면 이 말은 즉슨 동기계가 아닌 철기계를 써라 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철기계를 쓰라는 말은 무엇과 똑같죠? 예, 단락비는 공식 아시죠? 예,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예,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설 리액턴스의 값을 줄여라 라는 말은 이 값을 줄여라는 것과 동일하고 이 말은 즉슨 단락비를 키워라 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예, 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대책으로 일단 예, 단락비를 키워라. 그리고 두 번째 2파이 F에서 예, 주파수의 값을 낮춰라. 이 말과 동일하죠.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충전 전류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우리가 아까 이런 회로가 있었죠. 이런 회로에서 이런 충전 전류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된다라면 우리가 이렇게 병렬로 이런 분로 리액터를 설치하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흐르게 될 때 충전 전류와 더불어서 어떤 전류가 흐르죠? 예, 늦은 전류가 흐르게 되죠. 예, 지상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이 값이 상쇄가 되게 되겠죠. 예, 위상이 반대니까요. 예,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세 번째, 분로 리액터 설치. 그리고 네 번째, 예, 이런 충전 전류가 흐르게 된다고 하면은 발전기를 여러 대를 병렬로 운전시킵니다. 그래서 이 충전 전류가 이렇게 발전기가 있게 되면 충전 전류를 분담을 해서 예, 흐르게 해라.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예, 이런 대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총 네 가지 대책이 있다. 예, 여기까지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발전기를 선정을 할 때 우리가 이런 페란티 현상에 대해서는 사실상 고려를 좀 하지는 않습니다. 예, 왜냐면 사무실 같은데 이렇게 보면 우리가 수변전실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런 면적 자체가 솔직히 말해서 면적 자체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제한되어 있고 그다음에 비용적인 문제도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요번 이제 저희 사무실 수변전실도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데 최신으로 절대 뭐 페란티 현상이 <laughs> 어떻게 되고 뭐 단자 전압이 이제 높아지게 되니까 뭐 어떻게 우리가 좀 고려를 해보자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 네, 돈이 문제입니다. 돈 그리고 면적, 사무실 면적, 네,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이 페란티 현상을 없애주려면 가장 중요한 대책은 바로 이 3번입니다. 3번. 솔직히 주파수 값을 낮춰라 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우리가 모든 우리나라에서 모든 전기기구들은 60Hz를 이렇게 대상으로 해가지고 제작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계속 주파수 값을 낮춰서 뭐 전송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시송전 뭐 이런 뭐 테스트를 할 때는 뭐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원 자체도 좀 현실성이 좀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현실성이 좀 떨어지고 이거는 뭐 고려 대상 자체가 아니죠. 이렇게 계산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된 것이지 무슨 뭐 고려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3번 블로우 리액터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예, 페란티 현상을 방지를 해주려면, 예, 아셨죠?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뭐 기존 뭐 송전 책이나 이런 데에서도 뭐 이런 포화곡선 그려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뭐 이게 선로 특성 곡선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뭐 알파 뭐 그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베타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식으로 이런 회로 구성만으로도 페란티 현상 자체를 좀 설명하기는 아주 근본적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이런 걸 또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설명 좀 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